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조선의 왕선조는 한양을 버리고 의주까지 도망칩니다. 하지만 남해바다에선 한 장수가 연전연승하고 있었습니다. 이순신, 그의 승전보가 올라올 때마다 선조의 얼굴은 어두워졌습니다. 신하가 나라를 구하는 동안 왕은 질투에 괴로워하고 있었죠. 선조, 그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천오백육십칠 년 십육 세 소년이 갑자기 왕이 됩니다. 하지만 그는 왕자가 아니었습니다. 명종의 조카 방계 출신, 왕위와는 거리가 멀었던 소년이었죠. 정통성 없는 왕자는 그에게 왕관이 아니라 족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흠없는 왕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그에게 타인의 성공이란 자신의 불완전함을 증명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임진왜란이 터집니다. 육군은 연전연패, 왕은 도망. 하지만 이순신은 달랐습니다. 옥포해전 승리, 한산도 대첩, 명량해전. 백성들은 환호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있어 나라가 산다. 선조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임금께서 이순신의 공이 너무 크니 견제해야 한다는 상소에 동조하셨다. 천오백구십칠 년 선조는 결국 움직입니다. 이순신을 압송하고 고문합니다. 그리고 원균을 삼도수군 통제사에 임명하죠. 결과는 칠천량해전 대패, 조선수군 괴멸. 한나라의 왕이 영웅을 질투해서 나라를 위기에 빠뜨린 겁니다. 심지어 이순신의 전사 소식을 들었을 때에도 무관심과 냉담함으로 일관하죠. 하지만 선조의 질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쟁 중 십육 세 세자 광해군은 분조를 이끌며 전선을 돌았습니다. 의병을 모으고 민심을 수습하고 백성과 함께 싸웠습니다. 왕이 의주에서 떨 때 세자는 백성 곁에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백성들 사이에서 소문이 돌았습니다. 광해군이야말로 진짜 왕다운 왕이었다고. 선조는 이를 견딜 수 없었습니다. 광해군 일기와 선조실록은 기록합니다. 공개적인 질책, 반복되는 폐세자 시도, 내가 무슨 공이 있느냐는 모욕, 또 광해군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고 수차례 양위소동을 벌이죠. 이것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광해군에게 쏠린 민심을 가져오고자 하는 정치적 테스트이자 질투에서 비롯된 권력놀이였죠. 그리고 오십오 세에 여든 적자 영창대군을 총애하며 삼십 년 넘게 세자였던 광해군을 버리려 했습니다. 그에게 아들의 능력은 아버지의 무능함을 증명하는 위협일 뿐이었습니다. 선조는 천육백팔 년 오십칠 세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가 남긴 것은 무엇일까요? 이순신은 죽어서 성웅이 되었습니다. 광해군은 비록 그의 평가에 논란이 있지만 많은 이들에게 실리를 추구한 왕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조는 조선 역사상 가장 큰 국난을 겪은 왕, 그리고 그 국난 속에서 가장 작아진 왕, 자신보다 빛나는 이를 견디지 못한 마음, 그는 끝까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했죠. 왕관을 쓴 자의 비극은 쓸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 믿는 순간 시작됩니다.